에이수스가 최신 인텔 루나 레이크 프로세서를 탑재한 14인치 AI 노트북 젠북 S 14 OLED를 오는 7일 국내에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젠북 S14 OLED는 1.1cm의 얇은 두께와 1.2kg의 가벼운 무게가 특징으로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원하는 사용자층을 겨냥한 제품입니다. 프로세서는 최대 47TOPS의 NPU가 결합된 인텔 코어 울트라 7 시리즈 2며 최대 32GB의 메모리를 지원합니다. 멀티태스킹 작업에도 원활한 사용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디스플레이는 16:10 화면비의 14인치 3K 120Hz OLED로 에이수스 루미나 OLED 기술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100만 대 1 명암비와 평균 400니트 HDR 피크 밝기를 지원합니다. DCI-P3 100% 색 재현율, VESA 디스플레이 HDR True Black 500, 돌비 비전, 팬톤 인증 등을 받았습니다. 또 표준 LCD 대비 청색광, 즉 blue light 방출량을 70% 줄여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도를 줄여준다고 합니다. 배터리는 72Wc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돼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고속 충전과 USB-C Easy Charge 기능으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무선 랜은 와이파이 7 기술을 사용, 전세대보다 4.8배 빠른 속도로 고품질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피커는 하만카돈 인증을 받은 4개의 스피커가 탑재됐습니다. 젠북 S14 OLED의 단점은 가격으로 보이는데요. 최소 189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최근 출시 예정인 루나 레이크 탑재 노트북들 모두 이와 비슷한 가격대 혹은 그 이상의 가격대로 출시될 예정인 만큼 이상한 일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사실 최대 성능이 많이 부족한 루나 레이크이기에 가격대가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가벼운 무게에 훌륭한 만듦새, 눈을 즐겁게 하는 디스플레이, 적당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티주의 에디터 이쭈였습니다.